자, 홀리데이 익스프레스 정답지 영상입니다. 스포당하기 싫으신 분들은 영상을 보지 않으시면 되고요. 자, 나는 정답만 빠르게 맞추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스테리 업적을 통해서 여러분들 다양한 보상 얻고 칭호까지, 그리고 무지개 큐브하고 크리스탈 보상 다 챙겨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 정답만 제가 골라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 2, 3번은 여러분들 대화 보시면 되고요. 자, 4번부터 여러분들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불이 다 꺼져 있어서 랜턴에 불을 켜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불을 켜는 방법은 등불 요거를 밑으로 잡아 당기면 불이 켜지고요. 나머지 이렇게 증거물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씩 다 클릭해 주시면서 체크해 주시고요. 찾은 자료 5개 조사 끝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린저 쿠키 위치 이거 찾는 거 나오는데 맨 오른쪽에 열차 안내 책자 객실 위치도에서 9호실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특급 열차에서 진행될 가장 특별한 일정. 자, 이거는 열차 안내 책자 열차 저녁 행사 시간표에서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이 있습니다. 자, 나머지는 대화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챕터 2. 자, 산타놈의 방을 조사하자. 자, 보이는 거 증거 다 챙겨주시면 됩니다. 다 클릭해 주셔서 하나하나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증거들 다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증거를 전부 다 수집해 주시고요. 조사 끝내기. 자, 챕터 2-2. 자, 여기서부터는 단서 2개 선택하는 게 나옵니다. 자, 첫 번째는 산타놈 사건 현장 조사서 요거를 선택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에서도 현장 증거물 첫 번째 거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정답은 두 번째 거 첫 번째 현장 증거물 첫 번째 거와, 자, 그리고 디저트 과학에서 세 번째 이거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산타놈 사건을 흉계할 수 있는 증거물 두 개, 그거는 요 첫 번째, 두 번째 거 두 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자, 챕터 2-3. 자, 뱀파이어 알리바이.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식당에 있던 쿠키들 점등식 구경. 자, 그리고 수상한 사항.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거 주스를 무척 좋아하는 쿠키 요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챕터 2-4. 자, 천사 같은 경우에는 자, 식당에 있던 쿠키들 점등식 구경했다. 요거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천사맛 쿠키가 의심을 받을 만한 수상한 사항. 자, 요거는 뱀파이어 쿠키 하고요. 첫 번째 거 요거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음유시인 쿠키와 산타놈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진술. 자, 이거는 자, 저녁 식사 때 산타놈과 나눈 대화 떠올리며 시를 구상했다. 요거 선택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세 쿠키가 범인 시각에 함께 있었음을 설명할 수 있는 진술. 자, 이거는 24시 25시. 자, 그리고 천사도 24시 25시. 자, 그리고 뱀파이어도 24시에서 25시 요 세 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챕터 2-6. 자, 크림나이츠 첫 번째 알리바이 시각. 자, 이것도 24시에서 25시 요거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크림브륄레 쿠키가 의심받을 만한 사항이 담긴 진술. 자, 그거는 22시에서 24시 크림브륄레 쿠키와 산타놈이 말다툼하는 것을 보고 살짝 마음이 쓰였다. 자, 그리고 천사 쿠키 누르시고요. 자, 그리고 트리 점등식을 기다리던 중 악보 때문에 다투는 것을 발견했다. 요 두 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챕터 3. 자, 스파클링 쿠키가 의심받을 만한 사항이 담긴 진술. 자, 얘는 음료시인 하고 저녁 식사 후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뱀파이어 누르시고 뱀파이어에서 산타놈은 마시지 않겠다고 거절했다. 요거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범행 시각 진술 중 요 질문은 스파클링 누르시고, 자, 이거는 24시에서 25시에서 점등식 중간쯤 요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로얄 곰젤리 차장 진술 중 모순이 있는 진술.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준비를 하고 있었다, 요거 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찰스 누르고 객실에서 카트 미는 소리 요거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방 조사하기. 자, 요거는 선택 그냥 해주시는데 비밀번호 나오죠? 이거 비밀번호는 1, 2, 2, 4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나머지 증거 다 모아주시면 됩니다. 자, 조사 끝내기. 자, 3-5. 자, 크림블레마 쿠키의 진술 중 모순이 있는 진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24시, 25시에 점등식 직전에 산타놈 방으로 요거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크림브렐레 눌러주시고, 자, 연회장에서 계속해서 피아노 연습하고 있었다. 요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른 진술과 증거 이거 같은 경우에도 크렘브렐레 눌러주시고 악보 찾기 위해 자정에 산타놈 방에 들어간 적이 있다. 자, 그리고 이거 크렘브렐마 쿠키의 악보 봉투에서 첫 번째 거 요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챕터 4-2. 자, 보여주는 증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크렘브렐마 쿠키의 방 조사서에서 현장 증거물 여섯 번째. 자, 그리고 크렘브렐마 쿠키의 악보 봉투에서 세 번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방 조사하기 이것도 마찬가지 증거물 수집 다 해주시는데 이거 맞춰주시면 되죠. 자, 맞춰주실 때는 가운데는 안 움직여지니까 나머지를 움직여서 이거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 증거 다 모아주시고요. 자, 이 비밀번호는 0, 2, 4, 6. 자, 이렇게 증거 전부 다 수집해 주시고 조사 끝내기. 자, 챕터 4-6. 자, 방을 재었을 때 녹일만한 물건. 요거는 케이크 모양 눌러주시고 두 번째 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녹여서 얻을 수 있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 케이크 눌러서 세 번째 거. 자, 그리고 캔디 스틱의 묻은 잼이 산타놈이 흘린 잼일 수 없는 이유. 자, 이거는 찰스 누르시고 두 번째 거 쿠키가 아니기 때문에 딸기잼이 아닌 체리잼을 흘린다. 자, 이제 마지막 챕터 5 가겠습니다. 자, 반박할 수 있는 단서. 자, 이거는 크리스마스 전구 컨트롤러 패키지에서 세 번째 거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첫 번째 단서 찾는 거는, 자, 린저 쿠키와 크림 브륄레 맛 쿠키 방이 바뀐 사실을 알고 있는 듯하다. 자, 그리고 곰젤리 차장이 몰래 들어온 동기. 자, 이거는 열혈한 팬 요거 눌러주시면 되고요. 다음 증거는, 자, 린저 쿠키의 신간 원고 봉투에서 첫 번째 거 린저 쿠키 작업 중인 신간 원고. 자, 곰젤리 차장이 실제로 훔친 물건. 자, 이거는 크림 브륄레 맛 쿠키의 악보 봉투에서 첫 번째 거. 자, 그리고 사건 현장의 캔디스틱이 산타놈 캔디스틱이 아니라는 단서. 자, 얘는 캔디스틱 눌러주시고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식당 조사하기 챕터 5-4. 자, 여기서도 증거 다 수집을 해주세요.
잠시 후.
자, 조사 다 끝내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곰젤리 차장이 캔디스틱을 녹여야만 했던 이유. 자, 이거는 수염 눌러주시고 가운데 눌러주시면 끝! 자, 제가 언급 안 한 챕터는 여러분들 대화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미스테리 업적은 다 달성하면 무지개 큐브와 다양한 보상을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모든 추리 한 번도 틀리지 않고 성공하기 이런 미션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클리어 못한 부분도 따로 클리어해서 보상 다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